예, 매주 월요일은 장용혁의 마켓시그널 한국투자증권 법인금융센터 장용혁 팀장님의 시각을 듣는 날입니다. 팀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정말 뭐 정신없이 지금 몇 달을 좀 달려왔고요.
음, 네.
주가도 생각보다 강해, 강했는데 금요일은 조금 밀리는 양상이었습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네. 지난주 월요일 방송에서도 이, 이 지수대를 유지하기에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드리고, 뭐 크게 흔들렸죠.
예, 과하다.
사실 지난주 주가는 이 변동성이 좀 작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금요일 날 뭐 좀 물러나면서 어 일단 천구백을 다시 내줬는데요. 금요일 날 좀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연기금 수급 보셨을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도 연기금 수급 말씀을 좀 드렸었거든요. 예전에 지수가 뭐 한 천육백 피만 이렇게 나올 때는 연기금이 이렇게 막 공격적으로 사도 사실 아무도 뭐라고 안 하거든요. 근데 이제 주가가 이제 천구백 피 이제 넘어온 상황에서 과연 연기금이 예전만큼 살 수 있겠느냐라는 부분을 좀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아, 지난 금요일에 천사백억인가 팔았어요. 일단 뭐 연속성을 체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찌됐건 연기금이 매수 리드를 끊어내니까 개인 수급만 뭐 육천억대 들어왔지, 아, 시장을 밀어올리는 수급이 나오지 않더라라는 부분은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금주는 또 게다가 거래일수가 짧죠. 거래일수가 짧다는 얘기는 원치 않는 불확실성 기간에 노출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되면 월화수는 매수 베팅이 많겠느냐 아니면은 리스크를 좀 회피하고자 하는 이 시각이 많겠느냐라는 부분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제 시각이라고 한다면은 음, 베팅하고 연휴를 넘기겠다라는 투자자들보다는 좀 회피하고 넘기겠다라는 투자자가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주가가 좀 어느 정도 올라온 단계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이번 주 월화수 증시에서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준비된 내용서부터 이제, 어, 얘기를 한번 해보죠. 첫 페이지 보시면은요. 일단 우리가 요즘 매주 이 미증시 기준으로 목요일이죠. 매주 목요일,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 반영되는 건 금요일인데 뭐 늘상 얘기를 듣고 있어요.
실업 청구 건수 그죠?
네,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소위 말해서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예. 네.
뭐 삼월 삼 주차 때 나왔던 게 삼백삼십만 이 스타트를 끊었는데 육백팔십칠만, 육백육십일만, 뭐 오백이십사만, 오백사십삼만 뭐 이렇게 나옵니다. 좀 긍정적으로 보는 쪽들은 야, 지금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떨어, 떨어지고 있지 않느냐.
그러게요. 예.
네.
하지만 양은 계속 늘고 있잖아요.
음.
지금 추정 실업률이 뭐 이십 퍼센트까지 쳐다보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오 주 사이에 이천육백오십만이 일자리를 잃었다? 그러면 뒤집어서 얘기하면은 소비 여력이 그만큼 계속 줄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거를 증명하는 지표가 아, 지난 주말에 나왔죠. 사월 소비자 심리지수 나온 거 보니까 칠십일 점 팔. 우리가 이런 숫자를 본 적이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전월 수치가 팔십구 점 일이었는데 전월치도 낮았었거든요. 전월치보다 최대폭으로 급락한 뭐 기록적인 폭락세를 보여줬습니다. 좀 긍정적으로 읽어보면 그래요. 어차피 지금 고용을 끌고 나갈 수가 없다. 왜냐하면 다 락다운 상황이기 때문에 점포들이 문을 닫고 뭐 무직 휴급 뭐 들어가 있는, 아, 무급 휴직 들어가 있는 상황에 뭐 고용 지표가 어떻게 잘 나오겠느냐. 이 대신 이걸 락다운을 풀어내고 나면 이게 뭐 오월 십육일이 될지 뭐 오월 일일이 될지 뭐 지금 얘기 나오고 있는 바대로 하여간 락다운이 전체적으로 이제 이 풀어내기 시작하면은 이 데이터는 좋아질 거다. 맞는 얘기입니다. 좋아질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 놓치고 있는 거는 만약에 락다운을 해제한 다음에 뭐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가 뭘까요? 락다운을 해제했어요. 그 다음에 최악의 시나리오는 뭘까요?
최악의 신호는 다시 이제 바이러스가 번지는 거죠.
네, 다시 코로나가 커지기 시작하는 거.
예. 음.
그러면 그 다음에는 락다운 해제를 다시 락을 묶을 거고 락다운 해제를 못 할 거 아니에요. 그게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근데 지금 시장은 그걸 반영을 안 하죠. 대신 뭐에 민감하게 반응해요. 렘데시비르 뭐 임상 실험 결과에 뭐 민감하게 반영하고, 즉 코로나 치료제가 펀더멘탈이 되는, 되고 있는 이 증시 상황을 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 겁니까? 만약에 락다운을 풀었을 때 코로나가 다시 이 확산될 수 있다라는 리스크를 전혀 반영하지 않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앞 페이지로 돌아와서 원래 주가가 이 경기보다는 선행하기 마련이에요. 그건 뭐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는 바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주가는 이미 바운드를 찍었고 지금 경제 지표는 뭐 굉장히 뭐 바닥을 벅벅 끼고 있지만 뭐 경제 지표가 락다운 해제 이후에 당연히 좋아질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은 주가가 어느 정도 선반영한 모습 충분히 설명할 수 있는데, 과연 우리가 락다운 해제 이후에 코로나가 뭐 그냥 조용해지는 어, 가장 최상의 시나리오만 반영할 수 있겠느냐. 어떻게 보면 지금 괴리가 벌어져 있는 부분, 이거 주가가 선행하니까 라는 이유로 충분히 설명할 수 있는데 우리가 가장 최악은 반영을 전혀 안 하고 있는 것 같다 라는 부분도 생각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 부분도 한번 보면 이번 주에 이제 미 기업들이 대부분 이제 실적을 발표를 합니다. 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뭐 아마존이니 뭐 마이크로소프트니 뭐 애플이니 이런 친구들 이번 주에 다 실적 냅니다. 뭐 기대보다 잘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기대보다 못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하고요. 무엇보다 일 분기 실적보다 이 분기 실적이 높을 겁니다라고 보는 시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 분기 실적 가이드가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면은 주가가 아무리 선반영을 한다 그래도 지금 사월 증시에서 이 정도 올라오는 거는 설명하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그럼 이걸 설명할 수 있는 거는 딱 하나밖에 안 남아요. 뭐밖에 안 남아요? 유동성밖에 안 남아요. 그럼 우리 이 유동성, 오늘은 이제 유동성 얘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우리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죠. 주가가 코로나 터지고 나서 미증시 기준으로 얼마 빠졌어요? 삼십오 퍼센트인가 빠졌죠?
그렇죠. 예.
삼십오 퍼센트 빠지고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메꿔냈죠, 지금. 결국 뭐 빠지기 이전 이 지수대를 뭐 상당 부분 뭐 채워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 많이 올라왔어요. 물론 빠진 자리에서의 삼십 퍼센트니까 예전, 예전에 비하면은 아, 아직 낮죠.
음, 지수는 다르죠. 예.
예. 이게 주가가 반토막 난 다음에 이 이전 주가로 돌아가려면은 오십 퍼센트가 올라서는 될 일이 아니죠. 더블을 찍어야 이 전 지수대가 되니까, 전 가격이 되니까 지금 뭐 삼십오 퍼센트 빠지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채워낸 상황이, 물론 더 채워내야 이제 이전 지수대가 되죠.
네.
근데 주가가 이미 상당 부분 우리 기대보다는 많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주식에서 요즘 뭐 우리 동학 개미 뭐 운동이다 뭐다 하면서 재미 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 게 사실이죠. 네. 주가가 일단 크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그 다음에 연준이 뭐 정크본드까지 사준, 주가 올릴 때 가장 큰 역할을 해준 건 사실 연준이거든요. 연준이 무, 제로, 제로 금리하고 무제한 양적 완화를 선언해줬죠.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이제 반전을 크게 찍기 시작했으니까. 그리고 나서 연준이 또 한마디 해줬어요. 좀 시들해질 때쯤 무슨 얘기 했었죠? 정크본드 회사채 사준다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회사채들도 뭐 난리가 났습니다. 뭐 저점 대비해서 마, 많이 올랐죠. 예. 그리고 나서 누-, 요즘 뭐 눈여겨보신 분들 많이 있을 텐데 그 다음 바닥을 벅벅 기든 투자 자산이 하나 있었어요. 뭐가 있었죠? 유가가 있었죠.
예.
유가가 근데 최근 삼 거래일 동안에 얼마 올랐어요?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왔거든요.
음.
물론 그 연초만 하더라도 육십 불 찍던 주가, 유가가 뭐 적어도 오십 불은 해야 되는 유가가 지금 뭐 십 불 막 이렇게 뭐 마이너스 유가는 사실 이, 예, 일시적인 이 문제였었던 거고, 왜냐하면 이 원유 선물이라는 게 실물인도 방식이기 때문에 만기일이 도래하면은 그 원유를 배럴을 받아야 돼요.
일시적인 거고, 네, 노이즈고, 네.
그럼 받아야 되면 어디다 저장을 해야 되는데 저장 공간이 다 차 있다 보니까 이게 지금 이 어느 정도 괴리가 발생을 했었던 거거든요. 비이성적인 가격이었던 거죠. 뭐 소로스는 거기서 유가 받았다고 얘기하던데요. 뭐 어찌 됐건 간에 지금 유가도 뭐 바닥을 벅벅 끼던 유가도 바운드를 만들어냅니다. 너무 과도하게 빠졌으니까 그건 뭐 당연히 나올 수 있는 얘기죠. 근데 이 모든 이 흐름들이 결국은 유동성에 뒷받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 건 뭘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물론 제가 뭐 도사 아니니까 다음 거 뭐 정확히 찍어내지 못하겠습니다만 다음 뭐가 있을까요? 요즘 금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달러의 발권력은 누가 갖고 있어요? 연준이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연준이 채권을 이 달러를 찍어내면 뭐 그 달러로 뭐 해요 요즘? 미 재무부가 찍어내는 미 국채 사주죠. 그러다 보니까 재무부가 국채 사고 뭐 연준이 달러 찍어가지고 국채 사주고 그럼 시중에 뭐가 풀려요? 달러가 풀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달러가 가격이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 위기 상황이다 보니까 달러 가격이 빠져요, 안 빠져요? 안 빠지죠. 그러다 보니까 요즘 얼마 전까지만 해도 트럼프가 입에 대놓고 얘기를 했었던 게 뭐 자기 강달러 좋아한다 그랬어요? 약달러 좋아한다 그랬어요?
약한 거 좋다 그러죠?
약달러 좋아한다 그랬죠.
예.
그래, 그래야 이제 미국 이 수출이 이제 먹고 사니까.
수출도 되고, 예.
근데 요즘 트럼프 얘기하는 걸 가만 들어보시면 약달러 얘기합니까? 강달러 얘기합니까? 강한 미국, 강달러 얘기합니다. 이 얘기는 트럼프도 인지한, 미국이 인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재무부가 채권 찍고 연준이 이 달러 찍어가지고 이걸로 계속 이 채권을 매입하고 시중에서 달러를 풀어내게 되면 달러 가치가 떨어진다는 걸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러면 결국 이 과도하게 풀린 유동성이 어디론가는 쏠릴 텐데 지금 남아있는 거 금 아니냐. 근데 금은 우리가 무한정 찍어낼 수가 없어요. 금은 이제 매입량이 한정돼 있고 채굴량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이건 무한정 못 찍어냅니다.
네.
그럼 결국 금값이 올라가겠죠. 그럼 금값은 안전자산이에요? 위험자산이에요? 요즘 뭐 위험자산처럼 같이 움직이긴 했습니다만 원래대로 본다라고 하면 안전자산이죠.
안전자산 대표죠, 금은. 네.
그럼 금값으로 시세가 쏠린다? 그럼 과연 위, 위험자산은, 탄력성은 떨어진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같이 생각해 볼 필요도 있지 않겠느냐. 지금 이 분기 실적 얘기하다 유동성 얘기가 나와서 조금 샜는데, 그래서 지금 한번 보죠. 예전에도 보면 금융위기 당시에도 주가가 먼저 뭐 반전을 찍었지만 그 이후에 한 이 개월여의 시차를 두고 이피에스가 돌더라. 그럼 우리 지금 한번 보죠. 주가가 먼저 반전을 찍었지만 이 개월여의 시차를 두고 그러면 여기가 더, 더 내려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더 내려가고 나서 반전을 찍을 텐데 과연 지금 여기서 바로 급반전, 이 분기 실적이면 좋아질 거야 라고 보는 급반전을 과연 예상할 수 있겠느냐. 물론 락다운 해제하고 나서 아무 일도 없었, 없었다는 듯이 일상으로 되돌아가면 가능한 스토리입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사실상 무리한 예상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같이 한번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우리 대한민국 역성장한 거 이거 참 역사적인 일이죠. 우리가 금융위기 때 말고는, 아, 금융위기는 아이엠에프 때 말고는 이런, 이런 그림들, 뭐 금융위기, 아이엠에프 이럴 때 말고는 잘 좀처럼 못 보는 그림인데 우리가 역성장을 찍었다? 뭐 얼마든지 뭐 지금 상황이 상황인 만큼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지금 뭘로 타개하겠다라고 얘기하나요? 우리도 돈 풀겠다라고 얘기해요. 전 국민한테 풀겠다라고 얘기하죠. 우리 좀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전 국민한테 돈을 풀었다? 그냥 유동성으로 위기를 해서, 뭐 해소한다? 이거는 기축통화국의 얘기입니다. 기축통화국이라고 하는 거는 key currency 달러를 비롯해서 뭐 엔화, 유로화 이런 이런 통화들을 쓰고 있으면은 얼마든지 뭐, 뭐 해결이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는 기축통화국이 아니거든요. 주변 통화국인데 이걸로 경기를 만들어낸다? 환율만 흔들릴 겁니다. 아마 이런, 이런 그림들이 나오게 되면. 그래서 이게 얼마나 도움될지는 뭐 뚜껑 열어봐야 되는 거고요. 중국도 일 분기 성장률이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 사실 중국이 역성장한다라는 거는 좀처럼 보기 어려운 그림이죠. 금융위기 때도 이 친구들은 뭐 적어도 오 퍼센트, 육 퍼센트는 컸었던 애들입니다. 근데 중국이 역성장을 찍었다? 이거 역사적인 이 사건인데 과연 시장은 그런 부분들을 얼마나 반영하고 있느냐. 그리고 일 분기보다 이 분기가 좀 더 위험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시각들이 많은 상황에서 본다라고 하면 주가가 좀 빠르지 않았겠느냐. 그럼 락다운이 풀리고 나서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소매 판매라든지 소비자 신뢰 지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바로 급반전을 띠는 그림들을 우리는 예상하고 있지만 만약에 예상과 다르게 락다운 이후에 코로나가 조금 더 삐긋거리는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거는 분명 경쟁 시는 뭐 최악의 시나리오로 흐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뭐 시장을 쳐다보면서 한번 염두에 봐야 되는 지표가 아니겠느냐라고 판단합니다.
현재 다가오는 시장 충격에 비해서는 어, 주가가 많이 올라 있다. 그 부담을 이제 말씀을 하신 거고요. 다만 어, 이전과 좀 다른 점은 그렇다고 지난번에 뭐 저점을 훼손하는 또 급락이 나올 거냐?
그럴 시장 같았으면 이렇게 올라오지도 못했어요.
그렇죠. 그거 그러니까요.
하방 경직성이 올라왔다고 봐야죠.
그거를 이제 기다리는 분들이 사실은 뭐 지금 이제 하늘 쳐다보는 격이 됐잖아요.
네. 그럼요. 네.
그런 점에서 이제 시장에 그러면 아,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일단 지금 올라왔던 것들은 뭐 코로나 관련주라든지 파이브지라든지 뭐 언택하고 이런 종목이 강하게 올라왔던 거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이제 시장 전략은 어떻게 짜야 될까요?
빠질 지수 같았으면 벌써 빠졌을 거고요.
음,
뭐 이렇게 오래 버티는 걸로 봤을 때는 하반경시는 올라, 지난주에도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신 올라붙는 상승 속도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 것도 사실입니다.
네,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주가가 좀 고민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요거보다는 조금 더 낮게 쳐다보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고 예전과 같은 뭐 저점을 생각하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수 상승이 좀 속도가 떨어진다는 가정하에서 종목을 고르는 컨셉이 필요할 거고요. 요즘 그런 류의 종목들 중에서 제일 집중되는 종목을 하나 소개하도록 하죠. 한전입니다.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종목이 한전입니다. <laughs> 왜냐하면 뭐 예를 들어서 비용이 올라왔어요.
예.
비용이 올라오면 일반적인 기업은 그거를 누구한테 전가합니까?
가격에서 소비자에게 전가를 시켜야지요.
네, 소비자한테 전가를 해야 돼요.
예, 음, 네.
그러면 한전은요. 비용단이 아무리 올라와도 소비자한테 전가를 맘대로 할 수가 없어요. 소비자한테 전가를 하려면 누가 허락을 해줘야 돼요?
정부에서 허락을 해줘야 되니까, 예.
정부가 허락을 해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 굉장히 오랜 시간 제가 주식으로서 굉장히 매력이 떨어진다라고 봤었던 한전인데 제가 최근에 한전을 많이 봅니다.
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여기 그림에서도 한번 나오는데 그럼 한전의 주된 이 지출 내역을 보자. 그럼 얘네들의 주된 이, 이 뭐 돈이 실제로 어디다 비용을 쓰는, 물론 뭐 인건비 이런 거 빼고 어디다 쓰는지 보자.
음.
거의 다 어디예요? 네, 발전 원재료들 사는데 돈을 씁니다.
발전, 네, 발전을 위한 원가겠죠. 예.
그럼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석탄가가 뭐 육십 퍼센트가 넘고요. 뭐 엘엔지, 유류 뭐 이렇게 들어갑니다. 우리 석탄가 얘기 한번 해볼까요? 요즘 석탄가가 비싸요, 싸요? 유가하고 같이 움직이죠.
음, 싸겠죠. 네.
박살나 있습니다.
음,
그럼 뒤집어서 얘기하면 한전은 지금 원재료 구매비가 어떻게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낮아지고 있다. 음.
굉장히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 코알가니까 lagging 값을 적용하면, 그러니까 이, 이 분기 아, lagging 값을 적용해 보면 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석탄가가 오르기 시작하면, 아, 이 석탄가가 내리기 시작하면 영업이익률이 쭉 올라오는 거고, 석탄가가 오르기 시작하면 영업이익률이 쭉 떨어지는 거고, 정반대로 움직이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럼 지금 여기서 이 석탄가가 박살이 나고 있는 상황을 본다라고 하면 한전의 영업이익률은 윗방향으로 화살표를 그어야 될까요? 아랫방향으로 그어야 될까요?
이렇게 개선돼야겠네요.
위로 개선되는 쪽으로 화살표를 그어야 되겠죠.
예. 네. 아, 원전 비중이 별로 없네요.
이, 네.
그죠? 예, 재료 중에 석탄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엘엔지군요. 석탄이 압도적이네요.
그렇죠.
예.
아, 그리고 뒷장에서 제가 이 원전을 또 설명을 이제 드릴 텐데, 앞에서도 우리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일단 주로 돈을 쓰는 거는 원재료 구매비, 그중에서도 석탄 뭐, 뭐, 뭐 이런 쪽인데 이게 일단 크게 떨어졌다.
네. 네, 네. 네.
근데 주가에 반영이 안 되는 이유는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우리 지금 정부의 기조죠. 석탄 발전 늘린다, 줄인다? 줄인다. 무조건 줄인다.
음.
원전도 늘린다, 줄인다, 줄인다.
그쵸. 네.
그러면 원, 뭐 전기는 어디, 어디서 뽑아내야 되나요?
음.
뭐 풍력에서 뽑아요. 뭐 이런 신재생에서 뽑으라고 얘기하죠. 이게 하루아침에 뚝딱 될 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뽑아내라고 얘기를 하죠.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주가에 좀 지난 선거 다음 날에도 한전 주가가 장중에 급락했다가 올라왔었는데 정말 안 될 것 같았으면 급락하고 또 더 빠졌을 겁니다. 근데 빠지고 바로 채워내는 모습을 봤을 때는 이거는 뭐 노이즈에 불과한 거야. 어차피 원전으로 갈 수밖에 없어. 탈원전을 그대로 끌고 가기엔 힘들어 라는 부분들을 반영하고 있는 그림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탈원전에서 아주 곡소리 나던 대표 종목이 한전이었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영업이익 가이던스가 전년 대비해서 흑자 전환을 찍어서 올라옵니다. 요즘 나오는 리포트들 보셨겠습니다만 일 분기 영업이익이 뭐 오천억대, 뭐 많이는 뭐 육천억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죠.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가장 매력적인 게 뭐예요? 흑자 전환, 터나, turnaround거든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반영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원전 얘기 한번 보면 어, 작년 연말까지 다 죽어가던 한전의 가장 큰 이 하락 이유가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유가가 비싼 데다가 그거보다 더 큰 문제가 있었죠. 원전입니다. 원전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원전 이, 이 가동률을 팔십 퍼센트 정도 만들어내면 사실 발, 발전 단가 제일 싼 건 원전이거든요.
네. 음.
뭐 위험하다고 얘기를 해서 그렇지. 그거 탈원전 합시다라고 얘기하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원전 이 가동률이 급락을 찍다 보니까 지금 여기서 보던 이 작년 이 주가에서도 볼 수 있었던 것처럼 한전 주가가 박살이 납니다. 근데 지금 원전 가동률 보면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탈원전 얘기하고는 거리가 먼, 사-, 지금 현재로서는 거리가 먼 상황이거든요. 그럼 원전 가동률이 올라온다? 그러면은 그 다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뭘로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가장 싸게 발전 믹스를 가져갈 수 있는 원전 가동률이 올라온다? 즉 한전의 영업이익이 올라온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같이 좀 반영해 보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기요금 얘기도 뭐 빼놓고 갈 수는 없는데 지금 전기요금 내리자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작년에 그 적자를 봤었던 한전한테 전기요금 또 내립시다. 코로나 위기 상황이니까 전기요금 내립시다. 이 얘기 할 것 같았으면 선거 전에 했죠. 근데 아직까지 얘기가 안 나온 걸로 봤을 때는 이제 전기요금 얘기는 이제 물 건너 간 거고요. 어떻게 보면은 한전의 적자를 작년에 어마무시한 적자였기 때문에 이걸 커버리지 해줄 수 있는 이 얘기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원전 가동률이 일 퍼센트 올라갈 때마다 영업이익률 올라가는 거 눈에 보이실 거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어, 전력요금 일 퍼센트 올리면은 영업이익률 십오 점 칠 퍼센트 뛰는 거고요. 원전 가동률 일 퍼센트 늘어나면은 영업이익률 팔 점 팔 퍼센트 뜨는 겁니다. 석탄가 일 퍼센트 빠지게 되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영업이익률 일 점 육 퍼센트 올라오게 돼 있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퍼즐을 딱 맞춰봤을 때 전력요금 인하 얘기 안 나올 거죠. 그럼 여기 동그라미 칠 수 있을 거고, 원전 가동률 이미 올라오고 있죠. 석탄가는 이미 박살이 나고 있고요. 환율은 사실 지금 단계에서 높다 낮다 얘기하기는 좀 어렵겠습니다만 유가가 좀 예전에 비해서 월등히 싼 상태이기 때문에 영업이익률 방향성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유리한 구간입니다. 근데 주가는 뭐 요거보다는 조금 최근에 올라, 좀 올라왔으니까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valuation 구간으로 봤을 때 영 점 삼 배 피비알을 하회하고 있습니다. 영 점 삼 배 피비알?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건 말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소비자한테 가격이, 가격 이제 반영을 못 시키는 이 회사기 때문에 뭐 일반 회사들처럼 뭐 영업이익, 뭐 피비알로 뭐 일 배수, 이 배수 이렇게 절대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그림에서도 나와 있는 것처럼 진짜 많이 받아봐야 뭐 영 점 사 배, 영 점 삼 배, 뭐 영 점 사 배 넘어가면은 좀 뭐 고, 고, 고평가돼 있다 뭐 이런 얘기하고 시끄러운 종목이거든요. 근데 지금 영 점 이 배는 심한 거예요. 그래서 어, 요 영 점 이 배가 영 점 삼 배 되면 사실 주가 상승폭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차피 지수 속도가 좀 떨어진다는 가정하에서 약간 방어주 컨셉으로 골라볼 수 있지 않겠느냐. 한전 정도 쳐다, 저 같은 애도 한전을 보는 시점이 됐다라고 한다면 한전 한번 봐도 되는 시점 아니겠느냐라고 판단합니다.
예, 신성장주보다는 방어주 성격의 종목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은 이제 시장에 대한 view를 대충 정리하신 건데요. 전략 마무리해 주시겠습니까?
W도 V 두 개가 합쳐진 거고요.
네.
<laughs> V는 뭐 말 그대로 V고요. 지금 V냐 W냐 얘기들이 굉장히 많은 상황인데 이거 예측 사실 잘 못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어, V 기울기를 더 못 끌고 간다라고 하면은 W 가능성이 높아지는 게 기정사실입니다. 그래서 뭐 V냐 W냐 논란 사이에서 저는 아직까지는 뭐 이전, 이전 저점으로 이제 W 두 번째 V가 이제 저점을 찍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는 거지 V로 가는 시장으로는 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부등호를 켜셔야 될 테니까 전 V보다는 W 쪽에 무게를 좀 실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월요일 장용혁의 마켓시그널 한국투자증권 장용혁 팀장님 함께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